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니는 학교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유네스코? 아니, 어디 올랐다고 하는 정문인데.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여기 옆에 건물은 홍문관이라고, 제가 여기 지금
이쪽은 홍문관. 홍대는 언덕이 많습니다. 언제쯤 끝날라나? 졸업할 때는 끝나겠죠?
아무튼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홍대 자랑 영원한 미소가 나오는데, 홍대는 약간 그 건물들이 다 낡았고 약간 그 회색빛이 돌아서 교도소 같아. 홍대의 겨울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공과대학. 이걸 K동이라고 하나? 휴식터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담배 피는 곳.
여기는
신입생 OT인가 왔던 와우관. 저기 강당인데 강당에서 모여서 뭔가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와우관. 근데 여기도 공과대학 건물이고, 공과대학? 아니 건축대학 건물이네 여기는. 여기가 학생회관입니다. 여기서
프린트도 할 수 있고, 전 프린트로밖에 온 적이 없어요. 더 가볼까? 가면 여긴 대나무.
참 돈이 많이 없었나 봐요, 지을 때. 근데 저는 홍대를 애정합니다. 약간 애증의 학교라고 해야 되나?
벗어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벗어날 수 없었던. 모르겠어요. 그냥 정이 가. 뭔가 어설픈데 그게 또 내 모습 같아.
이게 원래 영원한 미소. 졸업해야 되나 보다. 열심히 다닐게요.
홍대는 진짜 캠퍼스 투어 한 10분이면 끝나요, 진짜.
여기 문헌관. 여기 서류 뽑으러 갈 때밖에 안 갔고.
근데 쭉 가면 이제 A동이라고 나오거든요. A동은 카페 빼고 안 갔어. 거기 그 우유 아이스크림 맛있거든.
저기는 기숙사. 여기 기숙사야, 기숙사. 이게 2기숙사고 1기숙사는 1기숙사까지 한번 가?
자, 이 기숙사인데 여기 사람이 되게 비싸거든. 한 달에 한 40 정도 생각하면 되고, 저 기숙사는. 여기 카페 우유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100% 우유로 만들어서 맛있다는.
여러분이 자주 가게 될 곳은 저기 C동이에요, C동.
여기가 C동인데 여기 참 나랑 인연이 깊은 곳이지.
논술을 C동에서 봤거든요.
근데 진짜 처음에 오고 깜짝 놀랐잖아. 난 수세식이 아직도 있는 대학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
여기가 A동이고 여기 C동인데, 진짜 홍대는 시설 생각하고 오면 진짜 오면 안 되는 곳이고,
아, 정의가. 이 정의감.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원래 사람 다 정으로 살잖아.
이게 C동인데 아마 1학년 때 교양 수업은 여기서 주로 많이 들으니까 여기가 시끄러워요. 항상 공사를 해가지고. 공사 맨날 하는데 왜 티가 안 나는지 모르겠어. 여기가 이 기숙사 우리 학교에서 제일 삐까번쩍하죠. 몇 층까지 있더라? 여기 길로 가면 여기 밑에 있잖아, 지하길. 거기 가면 이제 일기숙사 나오는데 일기숙사는 이제 보기 싫으니까 안 볼게요. 카페. 어떻게 돌아오셨죠, 홍대를?
저는 논술인데.
논술이에요? 저랑 똑같네요.
아니, 저는 자율전공인데 저 이과로 들어가서 돈이 별로
수능에서 어떻게 받으셨죠?
많이 1, 영어 2, 3, 3.
3, 1, 2, 3, 3?
아니 너 이거 가지고 뭐 하게?
별론데? 너는 정시로 오셨죠?
전 정시로 왔어요.
앞에
앞에 있는 친구는 고독한 늑대라는 친구예요.
너는
제가요.
네. 지금 우리가 고인물이라서 성적을 기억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제가 아마 국어 100분이가 95로 2등급이고 수학 1, 영어 2, 95다.
1, 영어
만점 만점.
95에서 2등급 1등이다.
그러니까 2, 2, 1,
2 만점 만점.
2등급 중에서는 1등급이다.
2, 1, 1 만점 만점 2, 1, 2 만점 만점.
2 1 2 만점 만점.
2, 2 만점 만점인데 홍대
이게 지금 저희가 19학번 홍대 재학 중이고 그러니까 받았습니다.
학원이었잖아. 담학원 한양대랑.
저는 2, 1, 1, 2, 3 이렇게 받았고요.
들었다 그러지 않아?
근데 논술로 전 들어왔어요.
논술로 들어왔는데 정시도 괜찮아.
정시도 전 잘 봤어요.
1, 3, 2, 3, 2, 2, 1, 1 다들 이렇게 받았습니다.
3, 2, 2, 1, 1.
몇 살이시죠?
아, 민상 어디?
99년생이네.
아, 그럼 동갑이네. 나 이거 지금 오빠라고 할 뻔했어.
홍익? 홍익역?
동생이야. 06년생.
어, 우리 까나.
아니야, 나 빠른이야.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여기를 꿈꾸는 이제 예비 홍법인을 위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갑자기 성적은 수능 성적 진짜 어떻게 받았는데 이런 거 막 물어보고.
아니, 그 정도 모르는 사람은 아니고.
그 수시 논술로 들어올 거면 자율전공
논술로 들어올 거면?
같은 과.
들어오세요.
문성은 너
자유전공.
나
근데 사실은 전 두 개가 붙었어요. 원래 자유전공은 수시로 하나 붙었고 논술 하나 이렇게 붙었었는데 전 자유전공 안 하고 법을 선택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후회되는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네.
아, 왜 그래? 홍대 좋아.
빨리
홍대 좋아요.
빨리 유튜브 할 거면은 썸네일 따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도 빨리 하고.
싫어. 네가 뭔데?
죄송합니다.
조회수가 구독자 수보다 낮을 거야.
그래.
<laughs> 빡치게 하네.
조회수가 5 이하인가 보네. 그러면 손가락 안에 들어가.
야, 로스쿨 왜 준비 중이세요?
먹고 살기 위해서?
회피성인가요? 아니면
너 근데 로스쿨이면 어디
아니, 어디 로스쿨이 문제가 아니야.
그냥 가면 된다는 마인드?
지방대라도 갈 수 있어? 지방대라도 갈 거야?
지방대라도 보내주면 그쪽으로 저라고 가지 않을까.
로스쿨 가면
왜 로스쿨 준비하게 된 거야? 그냥 할 게 없어서?
아니?
설사 준비는 하기 싫고
근데 버스 갔어. 친구들하고. 근데 갔는데 수학은 그렇다 쳐. 근데 공대랑 수학보다 더 많이 하는 게 그 물리화학이거든. 수학 한 과목 들을 때 물리화학을 물리, 화학, 물리화학, 물리실험, 화학실험 네 과목을 더 듣는 거야.
못 들어가겠더라고. 그래서 법대로 런을 쳤지.
근데 이거를 선택을 하면은 이거는 장기전이잖아.
솔직히 그 후에 홍콩 갈 거야.
이게 한번 로스쿨을 가다가 중간에 중도 포기하면 그만큼 리스크가 많잖아.
그치?
그거에 대한 대비는 했어?
그거에 대한 대비로 올해 <laughs> 노무사를.
응. 아, 노무사.
아, 하긴 그냥 다 트랙이 있잖아.
떨린다.
노무사 그게 그거잖아. 노무사 준비하다가 로스쿨 준비하고 안 되면 법원에서 준비하고 이게 약간 그 루트가 있잖아.
아, 근데 법원에서 나갈 거야.
너도 로스쿨 준비하잖아.
어.
왜 준비하는 거야?
좀 재미를 느낀 것 같아.
법에? 법 공부에?
왜냐면 내가 내 손으로 직접 헌법소원을 했었거든, 이 학교를 다니면서. 그때 이후로 재미를 느꼈어.
응. 아, 너 헌법소원을
지금 본안 판단 중인 게 있는데 그걸 내가 썼거든. 근데 딱 헌법 소송법에서 가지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내가 썼는데 이제 그게 통과가 된 거지.
어.
아, 그러니까 통과가 됐다는 게 인용이 됐다는 게 아니라 본안 판단으로 넘어갔다고.
본안 판단으로 넘어갔다.
그때부터 이제 좀 재미를 느낀 거지.
실제 실무적인 걸 접함으로써 더 흥미가 느껴졌구나, 법에 대한.
너는? 넌 공무원 트랙이잖아.
난 뭐 그냥 흘러간 대로 사는 거지.
흘러간 대로 산다. 그렇습니다.
너는?
법학과에 오면 할 게 많아요.
너는요?
저는 나그네처럼 살 거예요.
나는.
나는 법이 일단 재미없고 과 선택을 <laughs> 잘못한 것 같고.
아, 운동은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너 옛날에 바프 찍었잖아, 바프.
어, 그니까
바프 한번 보여줘봐.
또 보여줘야 되나 이것도?
아, 첫 만남에 바로 밥까지 보자.
지연이는 그런 거 별로 안 쪽팔려 해서 괜찮아.
어.
와, 우와. 아니, 등등이 뭐야?
야, 나 등 쪽이 솔직히 좀 자신 없어.
보이나?
안녕.
그렸던 다음에 초안 있잖아. 그 페이지에 어디에 뭐 들어갈지 간단하게 그리고 그거 해달라 그래서 디자인 툴로 그려서.
진짜 나 이거 여기 먹으려 했었거든.
와우. 생일 축하해. 찍고 있어. 영상이야. 영상인데 그 캡처하고 있어.
감사해요, 여러분. 좋겠고, 너무 상투적인 얘기지만 그냥 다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권지랄 유튜브 화이팅!
화이팅! 새끼들도 화이팅!
화이팅!
100만 가자! 아, 감사합니다. 민기 좋으면서 싫은 척한다.
너 MBTI ENFP잖아.
응. 야, 나 잠깐만. 너 MBTI 혹시 ESTJ야?
아니? 이거
나 진짜 ESTJ 극혐해, 극혐.
ESTJ인 것 같아 나.
아니? 갑자기 바꾸네.
나 오늘 다시 해본다 ESTJ.
민기야! 아, 민기 아닐걸? 아닐걸? 민기 아닐걸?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맛있다.
아이, 맛있는 고기들 누가 다 잘라놨어. 씨.
자기야. 야, 50만 원에 누가 결혼을 해. 야, 솔직히 너가 이탁이 결혼하면 얼마 낼 수 있어? 얼마까지?
한 20?
진짜로? 나는 100만 원 낼 수 있어.
이 정도면 예쁘잖아.
맞지?
영어랑 한국어랑 스페인어랑 3개국어야.
너 취향이 뭔데?
아, 나 큐티 섹시.
어? 야, 나 별명이 큐티섹시 지연이었잖아.
네, 남자들이 20대 초반에는 강아지상을 좋아했대. 근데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여우 고양이상을 좋아한다는데? 이게 맞아, 확실해?
아니야, 나 원래부터 여기서.
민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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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